안녕하십니까, 퍼티맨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올빠데 천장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제대로 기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잘 못 찍혔네요. 그래서 어, 벽을 올빠데 하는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음, 일단은 제일 처음 할 게 개링을 해주고요. 어, 저게 이제 전에 빠데 하던 흔적들을 지워주는 거예요. 음. 티끌 같은 거 좀 잘 똥 좀 띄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똥을 안 띄면 자꾸 이제 같이 유입이 되면서 이 자국이, 줄 자국이 자꾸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똥을 잘 긁어주시고, 아, 칠 묽기는 아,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한 말 기준 이 리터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조금 더 묽게 지금 됐어요. 그래서 어, 조금 작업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너무 묽으니까. 자, 일단 밥을 전체적으로 올려주고요. 밥 올릴 때 일정하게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께를 일정하게 올려주시라는 얘기죠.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어, 얇지도 않게 적당하게 올려주십니다. 자, 이게 올릴 때는 뭐 옆으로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서 세로로 올리는데 밥을 이렇게 옆으로 올리시는 분들도 어, 대부분 이렇게 올리시더라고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본인 편한 대로 올리시면 돼요. 에, 세로로 이제 밥을 올렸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옆으로 한번 또 눌러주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고, 이 여기 현장은 지금 아래쪽에 매지가 있어요. 매지가 있는데, 어, 그 매지를 심어 놓으면서 그 한 이 밀리미터 정도의 그 조인, 조인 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걸었어요, 타이바를. 그래서 아래쪽도 신경 써서 살을 올려야 됩니다. 살짝. 너무 긁어도 안 되고 살짝 올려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올려주시고요. 필요 없는 부분은 미리 긁어버리시고, 자, 여기는 이제 어, 조인을 이렇게 세로로 걸어놨기 때문에 아래쪽은 밑으로 내리면서 마감을 할 거예요. 아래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그래야 단차가 최대한 네, 마지막까지 한번 잡히겠죠. 네, 이렇게 맨 위에 쪽은 한번 살짝 중간에 지금 여기 조인이 한번 자리가 가 있기 때문에 위에 쪽은 또 옆으로 한번 가로로 한번 더 네, 치아기를 한번 더 봐주는 거죠. 턱걸이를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돼요. 어. 또 이렇게 세로로 밥을 옵니다. 네. 밥양은 한 요 정도 퍼줍니다. 네. 그래서 일정하게 밥을. 자, 요런 부분들은 지금 요런 부분들은 시간이 걸리잖아요. 잡으려면. 예, 헤라도 지금 조그만 게 필요하고요. 요 사이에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는 일단은 음, 놔두시고 나중에 음, 헤라 갖다가 뭐 마른 다음에 올바대가 마른 다음에 해도 되는데, 예, 하는 김에 이제 해주는 게 좋긴 해요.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러면은 예, 나중에 여기만 따로 해주셔도 됩니다. 마른 다음에. 저는 일단 밥을 넣어놓고 치아기를 볼 수 있으면 보려고요. 헤라를, 헤라가 지금 너무 커가지고 자꾸 걸리는데요. 적당한 헤라 사이즈를 갖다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계속해서 밥을 좀 넣을게요. 네.
<laughs> 너무 묽게 돼가지고 지금 적당한 그 물기로 일단은 음, 빠데를 적당한 물기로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묽어도 컨트롤하기가 힘드니까 자꾸 질질 떨어지거든요. 너무 묽으면. 그리고 또 너무 되면 또 힘들고요. 도대질 하기가. 헤라질도 마찬가지예요. 헤라로 할 때도 어, 헤라는 좀, 좀 되게 써야 되는데 너무 묽게 돼버리면 컨트롤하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빠데 물기를 조절하는 것도 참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어? 아래쪽도 살을 조금 살짝 올려야 돼서 어. 이렇게 한 번에 매지가 있어가지고요. 어, 매지 때문에 조금 더 당기기가 조금 더 힘들어요 지금. 이렇게 해놓고 이제 위에서 마감을 해주겠습니다. 아래쪽에서 마감을 보통 하는데 이제 밑에가 예, 보시다시피 뭐 복잡한 게 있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위에서 아래로 마감하셔도 돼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어느 쪽으로 마감을 하든. 어, 시야게 보실 때도 힘을 양고대고 헤라고 상관없이 힘을 어느 정도 주셔야 됩니다. 어, 시야게 받고 이게 겹쳐지는 부분을 헤라로 한번 눌러서 단차를 없애주시는 거예요. 아, 여기 마감을 하고요. 이렇게. 아이고. 음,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조금 남았는데, 아, 너무 껌껌해가지고 공을 좀 아, 이렇게 보시면 조금 잘 보이실까요? 음, 이건 등이 있으면 이렇게 벽 쪽에서 조명을 주시면 음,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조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저희 일은 환해야 잘 보이니까. 어두운 데서 하고 나중에 음, 샌딩할 때 보면 불 비춰보면 아주 개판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불을, 불을 밝혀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밥을 주고, 또 쳐. 음. 하, 이렇게 저는 밥을 전체적으로 주세요. 어, 주고. 아이고, 이게 좁아가지고 이게 작은 헤라가 필요한데 하다 말고 또 헤라 찾기도 그렇고 그냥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렇게 항상 이런 어, 콘센트 주의나 이런 주의가 손이 많이 가요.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눌러줄게요. 네. 앞바닥 할 때 시야기 볼 때도 힘을 많이 주셔야 돼요. 복잡해서, 어, 복잡한 데는 이렇게 헤라로 헤라로 어, 해버립니다. 이렇게.
아니요. 저기 있잖아요. 다 썼어요.
빠지는 데 없어. <laughs> 잘 됐습니다. 음, 구멍들이 자, 많은 데가 좀 당기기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전체적으로 음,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요, 잘 보이질 않네요. 음. 벽 올빠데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